우리 인간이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그렇게 우리가 모두 다 분석을 다 해가지고 데이터화 시킨다면, 그러면 우리한테 어떤 사업 기회나 어떤 것들이 이제 우리가 가능해지는 겁니까?
음,
그게 된다면. 쉽게 말해서.
트랜지스터가 처음 발명됐을 때요.
네.
지금같이 인터넷이 나오고 그 스마트폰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없었죠.
그렇죠.
네네.
예. 그런데 지금 DNA 기술이 나오고 나서 앞으로 어떤 상품이 나올지 그걸 알면은 이제 뭐 좋겠지만은 <laughs> 떼돈
<laughs> 떼돈을. <laughs>
어, 어,
벌 기회가 많이 있겠지만은 지금 재미난 그 예를 든다 그러면 지금 Human Genome Project 해가지고 그 읽어내는데 30억 달러 들었다 그랬잖아요.
어, 네.
네.
지금 이게 1000분에 할 수 있는 건 그 단계에 왔는데 그 기계도 지금은 몇 억씩 해요.
네.
그거 하나 하는데.
아,
어,
근데 지금 어떤 기술이 개발되고 있나 하면 우리 셀 폰 같은 데서 그런 걸 읽어낼 수 있는
네.
아,
아, 그렇죠.
어,
가능하네요.
그 셀 폰에서 읽어내서 그게 전 세계적으로 연결이 딱 되면은요.
네네.
그걸로 자기가 어떤 병원에 가서 딱 분석을 하면은 이걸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네트워크가 연결돼 가지고
네네.
음,
어느 지역에서 어떤 질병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음,
아,
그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상용화되면은 에볼라 같은 것들이 지금 나오게 되면은 바로 다 막을 수 있죠, 전부.
네네네.
음,
신종플루 같은 게 오더라도 다 막을 수 있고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개인들의 그 유전자 그 차이들에 의해 가지고 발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이런 것들이 이제 데이터베이스화 돼가지고 완전히 삶이 근본적으로 바뀝니다.
네네.
네,
음,
지금은 우리가 동영상 데이터, 구글이나 이런 데서 지금 만들어가지고 동영상 데이터베이스를 갖고서 빅데이터라고 하지만은 굉장히 그건 어떻게 보면은 가치가 낮은 데이터고
네.
음,
음,
이 생명체의 설계도라고 하는 거는 어마어마한 가치를 갖고 있는 데이터거든요.
네,
그게 데이터베이스가 돼가지고 그걸 활용하는 산업이 새로 나온다 그러면은 굉장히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이 나올 거고
음, 네.
네,
저는 이게 앞으로 세계 경제를 끌어가는 그 엔진이 될 것 같아요. 이 새로운 산업이.
어, 아까 저는요, 그 대표님께서 트랜지스터하고 인터넷을 딱 비유했을 때 뭔가 섬찟했거든요.
음, 음.
진짜 트랜지스터 나왔을 때 이렇게 반도체가 나올 줄, 이 인터넷이 나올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음,
근데 그게 50년 만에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우리 바이오 산업은 그 전자로 말하면 전자는 다 아니까요, 사람들이. 트랜지스터하고 지금 인터넷 다 아니까 그걸로 비교했을 때 우리는 어느 정도 온 겁니까?
예.
트랜지스터 레벨입니까? 우리가 현재가 아니면 우리가 인터넷 아니면 어디 옛날 직접 해, 뭐,
직접 회로?
집적 회로 이미 다 나왔고요. 그리고 우리가 바이오 하는데 실제로 굉장히 유리했던 거는 반도체 기술에서 나온 많은 기술들을 그대로 활용을 했어요. IT
아,
음,
기술들을.
음,
결국은 이제 그 정보라는 게 그 집적화 돼가지고 미세회로화 돼야지 그게 병렬화가 되거든요.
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많은 데이터를 다룰 수가 있죠.
네,
음,
그 기술들은 이미 반도체를 만들면서 했던 기술들을 그대로 다 쓰고 있어요.
네,
음,
DNA 칩 같은 거 만들고 이런 거 하는데 다 쓰고 있고요.
음,
음,
근데 어느 정도 단계까지 와 있냐가 이제 질문이셨는데, 지금 제가 표현한다 그러면은 과거에 우리 그 이제 카메라로 방송하고 그러려면은 방송국에 이따만한 카메라 갖고서
네.
음,
그렇죠.
네네.
그런 거 이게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셀폰에 있는 게 뭐 그때 초기에 나온 그런 거보다 훨씬 좋은 화소를 갖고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지금 우리가 유전자를 읽어내고 그러는데 지금 방송국에서 이따만한 거 쓰던
음.
음,
그 수준이고, 그게
어,
음,
10년 내에 셀폰 같이 셀폰
아,
네.
카메라 같은 수준으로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스마트폰으로. 네네.
음.
음,
음.
그러면 그거하고 이제 지금 기존에 있는 그 이 빅데이터, 그다음에 그 이 초연결
인프라, 네,
네트워크.
인프라하고 연결이
네.
네.
돼가지고 거기서 생성되는 어마어마한 그 유전자 정보가 지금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들을 만들어낼 거예요.
어, 어. 결국 대표님 말씀하신 건 이제 어떤 이 바이오 산업 그 자체 기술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모든 게 연결되고 있잖아요.
예.
이 연결된 네트워크랑 얘가 이제 같이 이제 딱 합치면 빅뱅이 일어나겠네요, 진짜.